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흥미로운 주제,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분석을 해드리겠는데요. 미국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선택을 던졌습니다. 중국이냐, 대만이냐, 미국, 우리 대한민국에게 양자택일을 통보했습니다. 이거 시한이 며칠 안 남았는데 이번 주, 이 주말에 우리 한국 정부 우리 입장 정리해서 선택 잘해야 됩니다. 무슨 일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폭탄 선언했죠. 중국과 모든 관계 끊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 기사 보셨을 겁니다. <laughs> 정말 이거 뭐 어떻게 이런 멘트까지 할 수 있는지 정말 트럼프 대통령 대단하죠. 그런데 실제 끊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도대체 무슨 내용이냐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폭스뉴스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조치와 관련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으며 미국은 중국과 모든 관계를 끊을 수도 있다라고 강력 경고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관계를 끊는다면 5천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현재 시진핑과는 좋은 관계지만 지금 당장 그와 대화하고 싶지는 않다 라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무역 협상 재협상은 없을 것이며 나스닥 등 미국 증시에 상장됐지만 미국 회계 규칙을 준수하지 않는 중국 기업들에 대해 유심히 살펴보고 있다며 중국 기업과 자본시장에 대한 대대적인 압박에 나설 가능성을 시사했다라고 폭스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자, 중국과 모든 관계를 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시진핑하고 더 이상 대화 안 할 거야. 그리고 지난번에 무역협상 1차 휴전 협상 했는데 이제 추가 협상 안 해. 그런데 중국하고 우리하고 관계 끊으면 우리가 이익이야. 지금 중국에게 매년 수천억 달러의 무역 흑자, 적자를 보고 있는 게 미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5천억 달러 절약할 수 있어. 이제 이 말이 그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중국 기업들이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다는 거죠. 그 말은 그 중국 기업이 미국에 투자를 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에 투자했으면 미국 법에 따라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중국 법에 따라서, 중국 관습에 따라서 회계하고 있다. 이거 이제 들여다보면 투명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 봐줄 거야. 나 지금 손볼 준비돼 있어. 라고 하는 협박을 하는 것입니다. 유심히 살펴보고 있다. 협박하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되면 관련된 이 중국 기업들 미국에 투자를 해서 부를 창출하고 있는데 만약에 나스닥에서 퇴출된다. 불법적인 회계를 하니까 퇴출이야. 상장 폐지야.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기업 가치 폭락해버리고 완전히 뭐 도산할 수 있죠. 이제 이런 협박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정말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이야기, 중국과 모든 관계를 끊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한 트럼프 대통령인데, 자, 이것만 있냐?
나사의 스파이 혐의로 긴급 체포한 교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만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분야에서 막 동시다발적으로 합니다. FBI가 또 했는데요. 자, CNN이 보도를 했는데 미 연방수사국 FBI가 아칸소 주립대 전기공학과 사이먼 앵 교수를 8일 금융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했다. FBI는 말레이시아 출신 화교인 앵 교수가 지난 2012년부터 18년까지 중국 정부가 후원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자금을 지원받고 중국 정부 연구기구의 중책을 맡았으나 이를 아칸소대와 미 정부에 신고하지 않고 숨겼다고 밝혔다. 그는 이 사실을 숨기고 북미 항공우주국, 즉 나사의 연구 프로젝트 등 미 정부 사업에 참여해서 500만 달러의 보조금을 수령했는데 FBI는 앵 교수가 중국의 첨단 기술을 유출했다고 보고 관련 조사를 진행 중이다. 미 법무부는 앵 교수의 혐의가 입증되면 최대 징역 20년의 실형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다 라는 거예요. 이야, 자, 이 사람이 사이먼 앵이라는 교수인데 아칸소 주립대 이제 전기공학과 교수예요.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나사 이런 것의 연구 프로젝트를 받아서 500만 달러의 프로젝트를 받아서 지금 뭐 개인적으로 썼을 것이고, 왜냐 개인적으로 유용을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연구자로서 참여하면 그 연구비를 주니까 그 자신의 부를 창출하는 데 썼겠죠. 그러면서 나사의 연구 프로젝트를 받았으니까 당연히 미국의 핵심 이 국가안보 보안 사항에 접근을 한 것이죠. 당연히 연구 프로젝트 하니까. 저도 뭐 우리 군 관련 연구 프로젝트 많이 했는데 사실은 뭐 굉장히 심도 깊은 내용까지 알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뭐 프로젝트 하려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2012년부터 18년까지 중국 정부가 후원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금 지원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하는 말로 중국 장학생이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여기까지면 또 뭐 조금 나은데 문제는 중국 정부 연구기관, 그러니까 중국의 나사라고 할 수 있는 항청, 그 항청의 중책을 맡은 거예요. 제가 뭐 조사를 해봐도 정확한 직책이 뭔지는 제가 알 수 없었는데 어쨌든 항청의 중책을 맡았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대외 활동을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미 정부와 학교에, 아칸소 주립대학에 자신의 대외 활동에 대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 게 의무죠. 그런데 아칸소 주립대인 자신의 소속 학교와 미 정부에게 신고를 하지 않고 중국 항청의, 즉 중국 이 항공우주 관련한 이 연구 보안기관의 중책을 맡은 상태에서 이중으로 미국 나사를 비롯한 미국의 보안 사업을 연구 프로젝트를 수주해서 500만 달러를 받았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FBI는 중국의 첨단 기술을 유출했다고 본다 이거예요. 돈만 이렇게 양쪽으로 받아먹은 게 아니고 이 나사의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이 프로젝트, 여기서 취득한 이 정보를 중국에 넘겨줬다. 그거 빼내려고 중국이 사실은 뭐 돈 주고 그 중요한 중책 맡겨주고 한 거 아니겠냐 이건 거죠. 그래서 법무부가 한 20년 실형을 받을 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데 20년 실형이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굉장히 큰 정보를 중국에게 넘겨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1997년도 로버트 김 사건, 우리에게 북한 잠수함이 움직이고 있는 정보를 알려줬던 그 미 해군 정보국의 그 연구원이죠. 그 사람이 미 대사관에 있는 한국 무관 해군 대령에게 그 정보를 알려줬다는 그 혐의로 북한 잠수함의 이동 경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수십 가지의 정보를 알려줬는데 그걸로 로버트 김이 9년형을 선고받았죠. 그런데 여기는 20년형이라고 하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심도 깊은 그런 과학기술을 중국에 빼돌린 정황을 FBI가 포착을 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이 미국의 내부에 들어와서 작업하고 있는 거 미국이 지금 안 겁니다. 엄청나게 불쾌하죠. 그리고 또 이 사람 자체가 화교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출신들에게 완전히 환멸 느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 관련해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습니까? 올해 여러분들 해외여행 아무데도 못 갑니다. 아마 내년에도 못 갈 수도 있어요. 정말 이런 상황에서 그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바이러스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 미국이 사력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그 미국의 바이러스 백신을 연구하는 그 모든 연구기관의 연구 자료를 해킹하기 위해서 중국 해커들이 난리다 이겁니다. 자, BBC가 보도를 했어요. 중국 해커들이 이번 바이러스와 관련해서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미국 연구기관들을 타겟으로 삼고 집중 공격하고 있다고 국토안보부가 밝혔다. 미 국토안보부 산하의 기관시설안보국과 연방수사국, 즉 FBI는 공동 발표를 통해서 이번 바이러스 관련 의료, 제약, 연구 부문은 모두 그들의 주요 타겟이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며 공동 경보를 발령했다. 국토안보부는 중국의 사이버 도둑들이 바이러스 치료에 있어 귀중한 지적재산과 공공보건 자료를 불법적으로 탈취하려는 시도를 확인했으며 현재 이에 대응 중이라고 밝혔다. 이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11일 브리핑에서 이제 질렸다. 중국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들은 우리를 해킹하고 있고 우리는 이를 면밀히 조사 중이라고 밝혔다. 자, 이제 질렸다. 이 말은 정말 정말 열받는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중국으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가 창궐했고 시작됐고 그들이 퍼뜨렸고 또 막을 수 있었던 것을 WHO의 압력을 가해서 이 완전히 세계적인 팬데믹이 되도록 만든 장본인이 중국이고, 그런 상황에서 미국에서는 지금 100만 명 이상의 확진자 그리고 10만 명 이상의 사망자, 앞으로 얼마나 더 늘어날지 모르죠. 이런 상황에서 백신 개발하고 있는데 그걸 지금 해킹해 가겠다. 자, 그러면은 중국이 자신들이 만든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그 바이러스 백신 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죠. 신약 하나 개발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부를 창출할 수 있죠. 더군다나 이 코로나19는 전 세계를 지금 공포에 몰아넣고 있는 최악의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 백신을 개발하는 업체는 또 국가는 정말 돈방석에 앉을 수 있습니다. 이걸 지금 해킹을 해 가려고 하는 것은 물론 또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중국이 정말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가지고 나쁜 마음을 먹는다면, 아, 미국이 이런 백신을 이런 스타일로 개발했구나. 그러면은 이 백신을 다시 무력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바이러스를 추가해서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백신의 성격을 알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질렸다. 정말 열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을 대하는 마음, 정말 이거는 이가 갈리는 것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럼 알았어, 우리는 대만을 이제 키워줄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 대만에 대해서 사상 최대의 상륙작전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둥샤군도라고 그 대만에서 조금 한 400km 떨어져 있고 중국 광동성에서 한 260km 떨어져 있는 섬들이 있어요. 여기를 대만이 지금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중국이 상륙작전에서 뺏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죠. 그러니 미국이 이제 그러면 가만 안 둬. 자, 스텔스 구축함 보내서 남중국해 급파해서 여기다가 스텔스 미사일 탑재한 거 보여주고, 니들 오면은 스텔스 미사일로 다 죽여버려. 대만 해협에 이지스함 투입해가지고 대잠작전 해버려. 대만 인근에 B-1B 폭격기 날리면서 성조기 쫙 펼쳐서 보여주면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군사적으로 대만 우리가 보호한다 라는 이런 그 의지를 계속 지금 미국이 육해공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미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미 행정부만 그러고 있냐? 아닙니다. 이제 미 상원이 나섰어요. 의회가 나섰어요. 트럼프에 이어서 미 상원도 중국의 역린을 건드렸습니다. 역린. 중국은 영토 문제에 있어서는 그 어떤 누구와도 타협하지 않는다. 그것은 전쟁이다 라는 게 중국의 기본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국은 대만을 대만성이라고 해서 자신들의 영토로 생각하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상원이 중화민국이라고 했어요. 중화민국을 세계보건기구 옵서버 자격으로 가입시키는 것을 지지하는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했다. 대만은 1971년 유엔 총회에서 회원 자격을 박탈한 뒤에 사실상 국제기구에서 퇴출됐으며 중국과 관계가 좋았던 2009년 WHO observer로 가입했다가 시진핑 집권 이후인 2016년 중국의 압력으로 퇴출당했다. 상원은 방역 모범국으로, 그러니까 모범국가라고 했어요. 국으로서의 대만이 WHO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이를 적극 지지하는 법안을 만장일치로 가결했으며 대만 보건부는 이에 대해 환영 입장을 밝히며 자국의 방역 우수 사례를 세계에 전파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상원의 이번 결정에 대해 중국은 강력하게 반발할 것이며 이로 인해 미중 갈등은 더욱 고조될 것이다 라고 뉴욕포스트 등 대부분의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자, 사실 뭐 대만이 중국에게 밀려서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자격도 박탈당하고 그러면서 국가로서의 지위도 박탈당했죠. 올림픽, 아시안게임 이런 거 하면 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만의 국기 없이 그냥 뭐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국기 형태의 그런 깃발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다 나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미 상원이 중화민국이다 라는 그런 대만의 옛 이름, 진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원래 2009년에 WHO의 observer로 들어왔는데 시진핑이 2016년에 다시 퇴출시켰어요. 압력을 가해가지고. 그랬는데 그걸 지금 다시 집어넣겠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번 코로나19 관련해서 대만이 가장 먼저 중국과의 국경을 봉쇄하면서 이 정말 방역 모범국이었죠. 그러면서 WHO에 자신들의 사례를 알려주면서 팬데믹 빨리 선언해야 된다 라고 제안을 했었지 않습니까? WHO는 그것을 묵인했지만, 그러니까 대만은 방역 모범국이다. 자, 그러면은 이 코로나19를 퍼뜨린 국가는 중국이고 그것을 방역하는 모범국은 대만이에요. 중화민국이에요. 그러면은 중공은 악이고 중화민국은 선이고 이런 선악 프레임으로 지금 붙여버리는 겁니다. 악과 선. 당연히 어느 게 더 좋습니까? 선이 좋죠. 자, 미국이 왜 대만을 WHO에 복귀시키려 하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타이완 동맹 국제보호 강화법입니다. 이른바 타이베이 액트라고 하는데요. 3월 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서명을 했죠. 대만의 주권 수호를 위해서 미국이 방위력 강화 등 제반 지원을 제공하고 대만이 국제사회의 정상국가로 복귀할 수 있도록 대외 외교 관계 복원을 미국이 지지, 지원하도록 명문화한 법입니다. 해당 법령에 따라서 미국은 대만의 무기 판매를 확대하며 대만의 국제기구 복귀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무기 판매, 지금 뭐 미국이 이지스 레이더 판매하고 또 무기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코로나19를 기점으로 해서 WHO에 발을 디디게끔 해서 국제기구 복귀를 이제 스타트를 끄는 것이죠. 이게 타이베이 액트의 일환으로 지금 이제 드디어 스타트를 하는 겁니다. 자, 1971년도에 대만은 이런 비참한 이런 상황을 맞았죠. 그러면서 우리도 당시 미국과 뭐 지금도 그렇지만 미국의 외교적 입장에 사실은 뭐 보조를 맞춰야 되죠. 그래서 우리도 대만을 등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과거에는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즉 소련을 견제해야 되기 때문에 중공을 끌어들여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결국 대만을 당시 중화민국을 버렸죠. 그게 이제 유엔총회 결의 27585입니다. 소련이라는 공동의 적을 맞아서 중화인민공화국과의 관계를 개선을 추진하던 닉슨 행정부의 정책에 따라서 1971년 10월 25일 유엔총회 결의로 중화민국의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지위와 회원국 자격이 중화인민공화국으로 넘어간 사건입니다. 이후 대만은 중국 합법정부로서의 지위가 박탈당하고 외교 무대에서 배제되기 시작했죠. 이걸 이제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다시 원상복구시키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지위를 지금의 중국의 어떤 위상이나 국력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다시 대만, 즉 중화민국에게 찾아주기는 힘들겠죠. 그렇지만은 중화민국도 이제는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국가로서의 위상은 올려주겠다라는 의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People's Republic of China 대신 Republic of China, 즉 중화인민공화국 대신 중화민국이다. 이제 국제질서 새 판을 짜는 미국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양자택일해라는 선택이 우리에게 왔어요. 그것도 미 상원에 의해서 대만을 WHO 복귀시키는 국제질서 재편의 신호탄입니다. 미국, 한국 양자택일해라. 18일까지. 5월 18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우리 시간으로는 화요일 아침까지입니다. 우리 의사를 이제 내줘야 되는 겁니다. 이번 주말에 이틀 내에 우리 결정해서 줘야 되는 거예요. 뭐냐? 바로 이겁니다. 미 상원이 대만의 세계보건기구 참여를 지지해달라는 서한을 세계 55국에 발송했다. 서한 수신국가는 영국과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등 유럽의 전통적인 우방국은 물론 아시아 지역의 한국과 일본, 인도, 베트남, 필리핀, 싱가포르 등 55개국이다.
미 상원은 서한에서 대만은 공중보건 분야에서 중요한 자원을 제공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소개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WHO와 중국은 대만의 보건 공동체 가입을 막아왔으며 이는 세계 및 대만의 건강과 안전보다 중국의 정치적 이익을 노골적으로 우선시한 행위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며 세계 각국의 WHO 가입 지지를 요청했다. 세계보건기구는 오늘 18일 스위스 시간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19일 세계보건총회에서 대만의 가입 여부를 결정하는 표결 처리를 앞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55개국에 대만 지지해달라라는 서한을 발송했고 그 서한에 따른 입장 표명을 우리는 세계보건총회에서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찬성, 반대, 기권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뭐 해야 되겠습니까? 대만이 observer로 WHO의 observer 자격으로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아니면 기권입니까? 이걸 지금 묻는데 찬성해달라고 미 상원에서 우리에게 편지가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찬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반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는 기권이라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국제적 신뢰성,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대한 의지, 이런 거 당연히 의심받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 당연히 손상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국은 불량 국가와 함께 쓰러져 갈 것이냐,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국제사회의 일원이 될 것이냐. 3일 내에 결정해야 된다 이겁니다. 부디 대한민국 정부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지금 중국이 아주 커 보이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어. 특히 대만하고 감히. 아닙니다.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지켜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이 정체성을 확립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주의 국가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전체주의 국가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대만의 WHO 가입 지지해달라는 미 상원의 서한 가볍게 보지 말고 결코 기권이나 반대하지 말고 찬성해주기 바랍니다. 기권 반대하면 여러분은 누구냐? 정부죠. 지금 정부. 정부는 그들이 지금 친하게 지내고 있는 많은 중국인들하고 관계는 그대로 유지될지 모르지만 우리 후손들은 힘들어지게 됩니다. 선택 잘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 지켜봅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